워낙 뜨거운 감자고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이건 함부로 단기간에 결정해서는 안 될 일이다. 그러나 대한민국 국민 누구라도 자기 의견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의회라는 공간을 통해서 찬반의 의견을 충분히 제기할 수 있고 어, 또 듣고 반론도 제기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민주주의의 절차에 의해서 좀 협조해 주시면
그러니까요, 저희가 이 피켓을 들고 가는 이유는 들어가서 토론회 할 때 우리가 말로 이야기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음.
말로 이야기할 것을 저희가 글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토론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토론을 하는 과정을 우리가 방해하는 거 없습니다. 그리고 정부공청회나 다른 토론회에서 우리가 피켓을 가지고 들어갔을 때 어느 기관도 제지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그 기관과 같이 협력해가지고 이때까지는 그냥 발언하지 않고 들고만 계셔라. 어때부터는 언제부터는 우리가 발언한다. 그런 약속을 해가지고 들어가는 거고 법적으로 이것을 들고 가지 못한다는 규정도 없습니다.
저는 저는 여러분들 당당하시죠? 여러분들 주장 당당하죠?
그렇죠?
당당하시죠?
왜 피켓을 근데 못 들고 갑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이제 이걸 해달라고 하는 주장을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네. 이미 백여 명 이상 거기 있죠.
잠깐만요.
저 안에.
저희 저희 이제 의회 잠깐만요.
아니, 저희는 내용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의회에서는 저희들이 심지어는 이제 누가 주장했을 때 박수도 서로 안 치기로 돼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그러니까 이 내용을 그냥 있는 그대로 판단을 하는 데 집중을 하자. 그래서 박수를 치거나 연호를 하거나 특정 주장만의 피켓을 하는 것을 일부러 서로 안 합니다.
이거 늦게까지 붙잡으면 또 그 이후에 학원이 시작될 수밖에 없고 토요일, 일요일 학원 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한민국적 그 어떤 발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니, 박수, 박수 치지 마세요. 왜냐하면 뭐 제가 박호근 의원님은 존경합니다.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데 대해서 어떤 의원님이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까? 이제까지 한 칠, 팔 년 이게 곪고 곪고 있는데도 누구도 여기에 나서지 않은 일에 나서주신 데서 너무 감사하고.
오히려 서울 지역 학생들이 고등학교 때 학업 성적이 좋지 못해서 일명 아웃서울이죠. 지방으로 내몰리는 경우가 크다 합니다. 오히려 학원 시간을 조정함으로써 학생들이 서울 지역 학생들이 더 많이 서울에 오게 함으로써 대학생 때 겪을 수 있는 사교육을 억제할 수 있다. 이런 측면도 함께 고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그래서 공정하게 서로 토론을 통해서만 판단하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다른 이거를 하자고 하는 쪽도 똑같이 피켓을 했다면은 공정하게 하면 되는, 아니 아니.
그건 그분들이 아니죠. 우리가 그분들하고 같이 모여가지고 그런 논의할 이유가 없습니다.
자, 이게
자기들도 이건 법적으로 허용된 것이기 때문에 불법이 아니에요.
자,
하고 싶으면 피켓 가져왔어야죠.
자,
안 가져오고 우리만 가져온 것을 제재하면 어떻게 합니까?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좀 여기 룰에 따라 주시고,
그리고 학원업자들이 이미 그 단상에 그 좌석에 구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어요.
자,
그분들은 세력이고 이미 숫자로 소유, 표현 다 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껏해야 이십 명이에요.
자 대신 제가 발언 기회를 똑같이 드릴게요. 그리고 우리는 그 앉아있는 사람이 어느 쪽 주장하는지도 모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제가 아, 지금까지 제가 예, 여러분이 민주주의를 주장하시죠.
아니죠. 다 학원업계라는 거 아시잖아요. 학원업계들이 이미 다 진치고 있는 거 압니다. 가서 우리가 발언할 때 발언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을 때는 우리가 이거 들고 침묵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들고 있는 것이 민주주의에 뭐가 위반이 되죠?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기
그리고 법적으로 이것을 제지할 수단도 없어요.
자, 의회에서는 의회의 규칙과 룰을 좀 따라주세요.
저희가 법률 검토 다 해가지고 온 겁니다.
예.
규칙과 룰이 뭐 정부보다도 더 여기가 상위기관입니까?
그리고 그리고요, 의회는 저도 해보니까 마음으로 제대로 설득하는 게 훨씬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예, 저 얘기, 제 얘기, 예, 아니요.
저희가 주장하는 바가 마음으로 설득 안 될 게 뭐 있습니까?
충분히 얘기 알고, 제가 사회자이기 때문에 지금 저의 주관을 마음대로 말씀을 못 드려서 그렇지 저의 생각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또 사회자로서 제가 공정하게 이끌어야 될 책무가 있기 때문에 그건 좀 따라주시고 그건 믿고 하셔도 돼요. 제 말을 들으셔야 돼요.
그럼 처음부터 절차상의 공정성을 말씀하실 거였으면 처음부터 이거에 대해서 찬성하고 반대하는 사람의 인원부터 그러면 공정하게 할 이런 것은 생각하지 않으셨잖아요.
이미
아,
그런데 그런데 아 그런데
학원업계 사람들이 다 차지하고 있잖아요. 일반
저희들은
그러니까 이런
시민들이 어디 있습니까?
저희들의 토론의 규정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찬반 토론을 저희들은 숫자를 맞추고 그에 대한 발언 시간을 맞춥니다.
네, 그러니까 방청은
그 다음에
예, 또 토론자에 대해서도 사실은 원래 이랬습니다. 이제 어, 찬성 두 명, 반대 두 명, 중립 두 명으로 어, 저희들이 이제 생각을 하고 어, 중립 두 명을 했는데 중립의 발언이 저도 가만히 들어보니 약간 시간을 늘리는 쪽이거나 아니면 뭐 이런 쪽으로 약간 조금 더 기울어진 듯한 어, 그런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도 제가 죄송하게 생각하고.
거기서 대신 어, 방청에서는 박수를 치거나 연호하거나 피켓을
방청을 하는 방식에서 이걸 들고 있는
우리 그렇게 안 합니다.
들거나 못하게 돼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한대.
예, 예,
피켓을 들지 못하게 돼 있다고요? 뭐가요? 어디, 어디에?
어디에요?
어디에요?
어디에
예, 우리 의회 규칙에
어디에?
근거입니다.
그렇게 돼 있어요. 의회,
어디에?
네.
의회 규칙.
그 규칙 가져와 보세요.
위에 규정 가져오세요.
그러면 가져와 보세요.
예.
자,
내규를 한번 보지요.
네.
얘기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참 답답하시네요.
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저를 설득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설득하는 게 아닙니다. 왜 우리가 설득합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 당연한 요구를 하는 겁니다.
아니 우리를 우리를 설득을 못하는 하잖아요.
독재자들이 하는 거 똑같이 따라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독재라고요?
아니, 이,
그런 말 함부로 하지
우리가
아니 아니요, 아니요.
마세요.
독재라고요?
자, 자.
아니 이게 독재라고요?
우리가 독재라고요?
말 함부로 하지 마세요.
우리가 독재자래요?
독재자들이 하는 방식을 똑같이 따라하지 마세요.
독재라고 이게?
아니 이게 무슨 우리
학원업계들이 저기
민주주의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민주주의가 피켓을 나의 주장을 하는
들어가지고 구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는데.
그렇게 억지 하는 거 민주주의 아닙니다.
것이 어떻게 왜 이게 어떻게 억지입니까?
야, 진짜 너무하시네, 너무하셔.
근거가 있으면 내 규칙을 내놓으라고요.
자, 이따가 만약에 내용으로 제가 특정의 편을 들거나 불공정하게 할 때 그걸 그거를 그거를 지적을 하세요.
그거는 다른 사안이에요. 그거는 다른 사안입니다.
아셨죠?
그건 기본이에요.
아니 저희의 말을 말, 말로 하는 것과
기본 중에 기본. 규칙을 갖고 오세요. 규칙을.
자,
글로 하는 것이 무엇이 다릅니까?
네, 규칙을 보여주십시오.
그렇게 하세요.
그러면 네.
어디 단체가 쉼이 있는 교육이에요, 여기 단체가?
아니 내규를
수많은 단체들이 왔습니다.
저도 여기 가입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어느 단체입니까?
이거 아닌가?
위원장님 어느 단체에 소속돼 있습니까?
여기 저
어느 단체에 소속돼 있어요?
아니 그때 여기 누구야? 여기는 다른 데가.
예?
아, 아.
아시고 말씀하세요. 저희를 독재자라고 이야기하시는 분!
자, 자, 아니 제가 독재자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뭐가 독재입니까? 이야기해 보세요.
이렇게 하시면 독재자들이 하는 방식이 됩니다.
그럼 여태까지 우리가 독재를 해왔습니까? 다른 공청회 때 가서?
예.
세상에 우리가 우리의 요구를 조용히 들고 있다, 있다는데 그것도 반대하시면
자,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다.
학원 업자들하고 그냥 토론회 하세요. 우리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니 저희가 수십 번의 공청회를 다녔는데 이렇게 피켓을 못 가지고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그리고
아니
가는
자, 자, 자,
말로 하는
경우는
더민주당에 우리가 분명히 요구하겠습니다.
것과 글로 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이
민주당의 입장이 학원업계하고 동일한지 설득 안 하면
자, 여러분 설득을 하십시오. 독재자처럼 소리 지르지 마시고 설득을 하세요.
아니 독재자라고 이야기하신 분이 저희한테 그 얘기합니까?
그러면 저희는 설득도 못해요. 의원님이 저희를 설득도 못해요.
지금 안 아니 아니 그건 안 돼.
어?
아니 들어오시라고 다 들어오시고 대신 피켓을 놓으시고
그러면
왜요? 왜? 왜?
아니 그 근거가 아니 그
우리 주장을 이렇게
아니 못하게 돼 있다니까요.
근거가 어디에 있냐고요. 네?
못하긴
내규 가져와
아니 그러니까
어디에 돼 있냐고요.
보세요. 내규를.
아니 왜
근거를 좀 확인.
잠깐 저도 한마디 잠깐 할게요.
네.
여기 서울시 의회에서 열리는데 여기 피켓 다 들고 있잖아요. 공청회에서.
왜
이게 이게
왜
그러세요?
위법이에요.
왜 그러세요?
그러세요?
자, 자, 자.
예?
근거를 대라고요.
아무튼
근거를
근거를 내십시오.
근거를 대
근거를.
대세요.
근거를.
같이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아니
네.
자, 자,
의회에서는 공청회도 피켓 들고 있는데 정부 공청회도 피켓 들고 있는데 왜 이 주제만 피켓을 못 드냐고요?
자 이렇게 하지 마세요. 제발 좀 제발 이렇게 억지하시고 독재자처럼 소리 지르지 마시고 대화를 하세요.
그런 우리가 독재자라고요? 막는 사람이 독재자입니다. 막는 사람이. 막는 사람이 독재자예요. 학원업계들만 다 불러 모으고 우리 소수의 사람들은 가서 피켓도 못 들고 그게 독재 아니면 뭡니까? 다른 공청회 때는 다 그렇게 하시잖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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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들어오셔서 대신 발언을 하세요.
주제가 관심, 주제가 싫은 거죠?
발언. 얼마든지 발언 기회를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진 않습니다.
아니 피켓을 못 들고 가게 하는 근거를 대시라고요.
발언.
지금 의회 규칙을
네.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그럽니다. 공정하게.
뭐가 공정한 건데 뭐가?
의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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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회 규칙에도
다, 다 피켓이 없는 곳으로.
그러면 그러면 숫자,
없어요. 의회 규칙에는
다 피켓이 없는 곳으로 하는 겁니다.
참석자 숫자도 공정하게 그럼
아니요, 아니요, 어디에
아니
나눕시다.
있냐고요.
아닙니다.
그런 주먹구구식 운영이 어딨어요?
왜?
아닙니다. 아닙니다. 발언 기회를 공정하게 드리겠습니다.
야, 진짜.
시의회랍시고 지금
의회 규정이
방금 발언.
주먹구구식 운영.
아니 주권자를
피켓이 안 된다는
발언 기회를 공정하게
이런 식으로 무시하는 겁니까?
근거를
드릴게요.
주권자를?
대세요.
예?
독재자처럼 하지 마십시오.
아니, 어떻게 독재자예요?
독재자처럼? 이야, 참. 와, 독재자라고? 아이고, 세상에.
헐.
이야.
저 사람은 누구야? 야.
이야, 독재자라고? 어?
어떻게, 야, 서울시 의원이
내가 여태까지 새누리당에서도 그런 소리 들어, 들지 않고 다른 어떤 곳에도 아무리 우리가 주장을 해도 이런 식으로 그 욕을 듣지는 못했네요. 야, 독재자라고?
어떻게 시민한테다가 이런 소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이야.
의원이.